평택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평택시의 행복을 지켜가는 든든한 버팀목. 시민이 바라는 약속을 지키고 시민이 원하는 정책을 위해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평택시의회. 평택시의회는 1991년 평택시의회, 송탄시의회, 평택군의회의 세계 시군의회를 시작으로 1995년 세계 시군의회가 통합된 23개 선거구에서 제2대 평택시의회를 거쳐 1998년 21개 선거구에서 21명의 의원이 제3대 의회를 개원하였습니다. 이후 2002년 제4대 의회, 2006년에는 6개구 선거구에서 16명의 의원들이 5대 의회를 개원하였고 제6대, 7대, 8대를 거쳐 2022년 제9대 평택시의회를 개원하며 지역의 발전과 시민의 행복을 위한 다양한 의정활동을 이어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9대 평택시의회 후반기 부의장 김명숙입니다. 평택시의회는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기구로서 협력과 협치, 책임과 신뢰라는 가치에 공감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평택시의회 18명의 의원들은 언제나 시민의 눈높이에서 낮은 자세로 평택시 발전을 함께 이끌어가겠습니다.
제9대 평택시의회는 7개의 선거구에서 선출된 16명의 의원과 비례대표로 선출된 2명의 의원들을 포함해 총 18명의 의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선거구 진위면, 서탄면, 지산동, 송북동, 신장 1, 2동의 이종원 의원, 이관우 의원. 나선거구 중앙동, 서정동의 김영주 의원, 최재영 의원. 다선거구 송탄동, 통복동, 세교동의 이윤아 의원, 소남영 의원. 라선거구 비전 1동, 동삭동의 김명숙 의원, 최준구 의원. 마선거구 비전 2동, 용이동의 김산수 의원, 김혜영 의원. 바선거구 안중읍, 포승읍, 청북읍, 오성면, 현덕면의 강정구 의원, 류정아 의원, 유승영 의원.
4선거구 팽성읍, 고덕면, 신평동, 원평동, 고덕동의 이기영 의원, 김승겸 의원, 정일구 의원, 비례대표 최선자 의원, 김순희 의원이 지역 발전과 시민 행복을 위해 노력하는 평택시의회는 공감하는 의정, 신뢰받는 의회를 구현하며 성실한 의정활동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평택시의회는 의장과 부의장으로 구성된 의장단과 각종 의안을 전문적이고 능률적으로 심사하는 4개의 상임위원회와 2개의 특별위원회, 그리고 효율적인 의정활동을 뒷받침하며 의회의 행정사무를 처리하는 사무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의회운영위원회는 이종원 위원장, 김영주 부위원장, 김명숙, 김산수, 류정화, 김혜영, 이기영, 이관우 의원으로 구성되어 의회의 전반적인 운영 방향을 결정하며 조례 및 규칙에 관한 사항과 특별위원회 구성 등 핵심적 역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는 김영주 위원장, 김명숙 부위원장, 김혜영, 이기영, 최재형 의원으로 구성되어 평택시의 기획, 경제 등의 분야에 관한 사항 및 조례 제정과 집행부에 대한 견제 역할을 수행하며 평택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복지환경위원회는 김산수 위원장, 최준구 부위원장, 이종원, 이윤아, 정일구, 최선자 의원이 시민복지와 문화, 예술, 환경 분야의 전반적인 사항과 안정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산업건설위원회는 류정화 위원장, 소남영 부위원장, 이관우, 유승영, 김승겸, 김순희 의원이 도시주택과 건설, 상하수도, 농업 분야 등 시민들의 실생활에 있어서의 안전과 편리함을 위해 노력하며 시민들의 안전한 삶을 위해 쉼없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김혜영 위원장, 이기영 부위원장, 유승영, 이윤아, 소남영, 최준구 의원이 평택시의 전반적인 예산안과 기금운용 계획안 및 결산을 심사하고 있습니다. 윤리특별위원회는 이종원 위원장, 김혜영 부위원장, 김영주, 김산수, 이기영, 이관우 의원이 윤리실천규범 준수 여부 및 징계에 관한 사항에 대한 심사를 맡고 있습니다.
평택시의회는 시민을 대표하는 대의기관으로 법률이 정하는 바에 따라 조례 개정 및 폐지, 예결산 심의, 청원 처리 등 시민의 삶과 직결하는 사항을 의결하고 행정사무감사 등을 통해 집행기관을 감시하고 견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기를 지금 낳은 지 이제 첫 돌이 지났거든요. 아이에 대한 그 복지를 조금만 더 신경 써줬으면 좋겠어요. 다른 쪽에 너무 막 그렇게 잘 해주는 도시와 비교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최근 문제 많이 좀 경제가 침체돼 가지고 우리 이제 상인들 좀 많이 힘든데요. 좀 좋은 정책으로 지역 경제 활성화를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교통이 좀 더 원활하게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안전하고 범죄어가 없는 도시가 됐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십니까. 제9대 평택시의회 후반기 의장 강정구입니다. 평택시 64만 시민 여러분, 평택시는 현재 다양한 개발이 빠르게 진행되고 여러 현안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시민 한 분 한 분의 의견을 모두 소중하게 생각하며 현장에서 답을 찾겠습니다. 의회에서는 평택 시민들의 이익을 위해 함께 소통하고 고민하여 기대감에 부응하고 신뢰를 얻기 위해 헌신하는 자세로 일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평택시의회는 시민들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헌신하는 자세로 평택시의 밝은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
시민의 눈과 귀가 되어 평택시의 발전과 시민의 행복을 위해 나아갑니다. 더 밝은 미래를 향한 시민과의 약속과 믿음은 계속됩니다. 공감하는 의정, 신뢰받는 의회, 평택시 의회.